성도들이 어려운 일을 당할 때 성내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성낸다는 것은 고통스러운 이 상황을 받아들이지 않는 것이 아니라 들어가고 들어가 보면 우리 인생을 누가 책임져 주십니까? 하나님. 우리 인생을 붙드시고 인도하시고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을 용납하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성내지 말라. 여러분, 마음에서 분노가 일어나면 말씀이 들어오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노하기를 더디하라. 그럼 성도들이 그런 환난의 세월 동안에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 오늘 이 한 절 말씀입니다. 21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버리고 너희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 아멘. 여기서 첫 번째 동사 내버리고, 이 동사는요, 옷을 벗다 이런 뜻입니다. 옷을 벗듯이 먼저 분노의 옷을 벗고, 마음의 굳어짐의 옷을 벗고, 거침없는 말들을 벗어버리고, 부정한 삶과 죄악된 습관들을 다 벗어버리라 하는 것이에요. 그 더러운 것들이 마음에, 우리 삶에 남지 아니하도록. 여러분, 마음에 분노가 있으면, 분노가 일어나면, 우리가 지난주 가인을 살폈는데 회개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분노하지 말라. 그 더러운 것들을 다 벗어버리는 것. 이것은요, 우리의 매일매일의 싸움입니다. 아침에는 깨끗하게 나갔다가 저녁에 집에 돌아올 때는 더럽게 되는 것이 우리 인생, 우리의 모습인 것처럼, 어제 씻었다고 해서 오늘 안 씻는 사람이 없는 것처럼 매일매일의 우리의 싸움인 것이에요. 더러운 것들을 다 벗어버리는, 그러기 위해서 분노를 버리라. 더러운 것들을 벗었다면 이제 다른 것을 입으라는 것입니다.
너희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 더러운 것들을, 굳어진 마음을, 분노를, 무익한 말을 벗어버리고 말씀을 받으라. 그런데 어떤 말씀이에요? 너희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이렇게 됐어요. 구원의 말씀. 이 구원과 하나님의 말씀은 불가분의 관계라는 것입니다. 뗄래야 뗄 수가 없는. 시편 119편 81절 말씀을 보시면 읽겠습니다. 나의 영혼이 주의 구원을 사모하기에 피곤하오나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아멘. 성도는 주님의 구원을 간절히 사모하는 그런 존재들입니다. 어떻게 사모합니까? 내 영혼이 피곤할 정도로, 내 심령이 병들 정도로 너무 그 구원을 사모해서 내가 쇠잔해질 정도로 그렇게 구원을 바란다는 것이에요. 그 구원을 바라는 마음이 무엇을 찾게 만들었습니까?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곧 말씀이기 때문에, 말씀을 통하여서 구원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말씀이 구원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 주의 말씀만 내가 간절히 바란다는 고백, 성도만이 할 수 있는 고백인 것입니다. 구원을 간절히 바란다는 것은 구원을 받지 못했다는 의미가 아니라 정반대죠. 구원을 받은 사람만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 야고보 사도가 오해할까 봐 오늘 본문에 너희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말씀을 받으라 이렇게만 써도 되는 말씀인데 그 말씀을 수식을 해요. 어떻게? 너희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 이렇게 하는 거죠. 그 말씀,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우리는 마음에 있는 것을 소망하고 마음에 있는 것을 사모하는 존재들입니다. 내가 차를 바꾸고 싶어요. 그러면 거리에 온통 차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 왜? 마음에 그 소원이 있기 때문에. 말씀이 그 안에 있기 때문에 말씀을 구하는 것입니다. 말씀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기 때문에 내 영혼이 피곤해질 정도로 말씀을, 주님을 찾는 것이에요. 우리 안에 거하시기 때문에.
성도란 어떤 존재입니까? 말씀이 마음에 심겨진 사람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비전이었습니다. 예레미야 31장 33절을 보시면 하나님의 비전이죠. 이렇게 씁니다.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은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이것이 하나님의 소원, 하나님의 비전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 여러분, 우리가 천국에 가는 것만이 하나님의 구원의 목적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천국을 만들 능력이 없으시겠습니까? 관건은, 문제는 그것이 아니라 백성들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문제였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역사 내내 왜 순종하는 일에 실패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 밖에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들 마음 안에 들어있지 않는 것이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무엇을 작정하셨습니까? 그들의 마음을 새롭게 창조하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새 마음이죠. 어떻게 새 마음이 됩니까? 예수님 십자가의 보배 피로 그 마음을 깨끗하게 그 정결한 물로 씻어주시고 새 영, 나의 영을 너희 속에 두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성령을 부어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율법이 마음 안에 들어가도록 새 마음을 창조해 주신다. 이것이 하나님의 비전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말씀이 그 안에 심겨진 사람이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야고보서 1장을 보고 있는데요. 18절 끄트머리를 보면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이렇게 선포하고 있어요.
처음에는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셨는데 그것 가지고 안 됩니다. 땅의 흙으로 지은 바 된 사람은 땅의 것만 찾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진리의 말씀으로 창조된 거듭난 새로운 피조물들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만 찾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말씀을 어떻게 받게 됩니까? 전혀 이제는 거부감이 없이 온유함으로 그 말씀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 거듭난 말씀으로 창조된 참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초대교회 때 이단들이 난리를 부릴 때 교회를 이단으로부터 보호하는 누가 참 성도인가 하는 그 표지에 대해서 이렇게 사도 요한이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요한 1서 4장 6절 말씀을 보시면 읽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하나님을 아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한 자는 우리의 말을 듣지 아니하나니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이로써 아느니라. 아멘. 하나님께 속한 자 어떻습니까? 사도들을 통하여 전해주신 진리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 그 말씀을 받는 사람들, 기뻐하는 사람들, 그들이 바로 하나님 안에 속하여진 성도들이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받지 않고 듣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께 속한 자가 아니다. 여기에 미혹의 영이 있다 그랬어요. 여러분, 사탄은 자기가 할 수 있는 모든 능력을 다 동원해서 진리의 말씀의 빛을 보지 못하게 하는 그런 미혹의 영인 것입니다. 여러분, 왜 사탄을 미혹의 영이라고 할까요? 그들이 어디 안에 있기 때문에 교회를 사용하고 목사를 사용하고 성경을 사용하고 예배를 사용해서 진리의 빛을 보지 못하게 하기 때문에 미혹을 당한다, 그 뜻이에요. 속지 말라는 것입니다. 아주 간교한 사탄이에요.
사람들로 하여금 나는 이런 말씀을 참 좋아합니다, 그렇게 말하게 하면서 어떤 관계가 들어있어요? 그 외에 어떤 다른 말씀은 별로 좋아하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게 간악한 사탄의 술책이라는 것이에요. 말씀을 좋아하는 것 같은데 그 사람을 어떻게 만들어요? 말씀 감별사로 만들고 말씀의 판단자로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듣고 싶어하는 말씀만 듣도록 만드는 것이, 말씀 아래에서 듣는 것이 아니라 말씀 위에 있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다 교회를 다니죠. 근데 대부분 속도록 만드는 미혹의 영이다. 여러분, 내가 듣고 싶어하는 말씀만 듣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일인가. 여러분, 아합을 아시죠? 길랏 라못 그 지역을 뺏는 전쟁에서 죽임을 당했어요. 근데 그가 그냥 전쟁에 나간 것이 아닙니다. 열왕기상 22장을 보게 되면 그가 선지자들 400명을 불러서 묻습니다. 말씀을 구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선지자들 400명이 어떤 선지자들이에요? 자기 상에서 자기가 먹이는 자기의 선지자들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전부 다 전쟁에 올라가서서 승리하시리이다 라고 이구동성으로 말해줬습니다. 근데 유다 왕 여호사밧이 함께 전쟁에 나가는데 보니까 미심쩍죠. 다른 선지자는 없습니까? 여호사밧이 봤을 때 영 아니에요, 그들이. 미가야라고 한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은 맨날 내게 흉한 일만 예언함으로 내가 그를 미워하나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안 좋은 일만 예언한다는 거예요, 자기에게. 아합이 얼마나 죄를 많이 범했습니까? 미가야는 그 말씀은 전함으로 고생의 떡과 고생의 물을 마시는 그런 일을 겪죠. 그러나 하나님이 주신 대로만 전한 것이에요. 아합이 전쟁에 올라가면 죽는다고 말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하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아합은 여러분 400대 1입니다. 400명은 자기에게 좋게 말해주고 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주신 대로 말했어요.
400명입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입니까? 아합이 그 400명을 선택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말씀을 선택합니까? 말씀 위에 있는 것이죠. 말씀은 선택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서 듣는 것입니다. 그는 자기에게 좋은 말을 해주는 사람을 따라갔습니다. 거기에서 무심코 누군가 쏜 화살에 맞아서 죽임을 당한 것이에요. 내가 듣고 싶은 말씀을 찾아서 그것만 듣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일인가. 그 400명 내가 원하는 말을 해주는 그들의 말을 믿는 것은 믿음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어찌 그것이 믿음입니까? 그건 믿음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사무엘처럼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분이시고 우리는 주의 종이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수밖에 없는, 받아야만 사는 그런 존재들입니다. 그게 종이죠. 듣는 자들이 종입니다. 순종하는 자들이 종입니다. 요한계시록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그 마지막 말씀 바로 전에 나오는 요한계시록 22장 19절, 예수님의 마지막 약속 무엇입니까? 이 예언의 말씀 중에서 어떤 것을 제하면 하나님께서 거룩한 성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이렇게 됐어요. 내가 듣고 싶은 말씀만 찾는 그런 태도, 어떤 것을 제하여 버리고 어떤 것을 내가 빼버리면 그 사람을 하나님 나라에서 빼버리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에요. 말씀을 안 듣는 사람이 아닙니다. 예배를 안 드리는 사람이 아닙니다. 근데 그 마음의 태도가 하나님 아래에 있지 않습니다. 이 모든 말씀은 하나의 하나님의 말씀인 것이에요. 이 모든 말씀 안에 무엇이 들어있습니까? 디모데 후서 3장 16절 말씀 읽겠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아멘. 하나님의 감동으로, 성령의 숨결로, 그런 뜻입니다. 거기 안에 책망이 들어있죠.
여러분, 책망도 성령의 역사입니다. 성령이 오시면 너희를 책망하시리라 그랬어요. 우리도 자녀를 키울 때 칭찬만 하지 않습니다. 칭찬을 참 좋아하지만 요즘 방학이 돼서 우리 아이들이 항상 집에 있어요. 며칠 전에 그런 노래를 불러 아이들이 칭찬만 해줘, 칭찬만 해줘. 그래. 하도 잔소리가 나오니까 집에 있어서. 그리고 다른 집 아이를 좀 칭찬했어요. 나를 좀 칭찬해줘, 나만 칭찬해줘. 노래를 불러요, 정말로. 그런데 진짜 부모는 칭찬만 하지 않습니다. 사생자가 아니기 때문에. 책망이 없는 교회는 그러므로 아버지가 없는 고아 교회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기르시지 않습니다. 반드시 책망하십니다. 그것이 성령의 역사인 것입니다. 유다의 요아스 왕, 그가 어렸을 때 여호야다 제사장의 양육을 받고 말씀을 들었을 때에는 참 선한, 성실하게 하나님을 섬겼던 그런 왕이었습니다. 근데 여호야다가 죽었습니다. 그때부터 요아스가 돌 버려요. 성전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를 포기하지 아니하시려고 선지자들을 보내시고 책망하게 하십니다. 역대하 24장 19절 말씀 보시면 읽겠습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선지자를 보내사 다시 여호와에게로 돌아오게 하려 하심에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경고하였으나 듣지 아니하니라 했어요. 다시 여호와에게로 돌아오게 하려 하심에, 이것이 하나님의 불붙는 사랑인 것입니다. 다시 돌아오라, 다시 돌아오라. 실패했지만, 넘어졌지만, 부족하지만 다시 돌아오라. 그래서 선지자들을 보내서 경고하시고 책망하게 하셨어요. 성령으로 충만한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를 통해서 책망케 하셨습니다. 근데 요아스가 어떤 결정과 명령을 내렸습니까? 여호와의 전뜰에서 그 스가랴를 돌로 쳐 죽이라. 이게 말씀을 듣지 않는 것입니다.
요아스의 할머니가 아달랴라고 하는 여인인데 이세벨의 딸입니다. 아달랴가 자기 어머니 이세벨처럼 남유다에 그는 시집와서 유다의 왕자들을 다 죽이려고 했었어요. 손자들이죠. 그런데 그 하나 요아스를 꽁꽁 숨겨주고 그를 7살의 왕이 되게 만들어준 사람이 여호야다였습니다. 그 피냄새가 진동하는 왕궁에서 그를 숨겨주고 보호해주고 말씀으로 양육해준 그 여호야다의 아들을 죽인 것이에요. 여러분, 누구 이야기입니까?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잊어버리고 그의 아들을 귀히 여기지 아니한 우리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어떤 자를 사랑하시겠습니까? 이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는 사람, 어떠한 말씀이든지, 어떠한 말씀이든지, 그것이 교훈이든지 위로든지 책망이든지 경고든지 축복이 있든지 저주가 있든지 분노가 일어나지 않고 온유함으로 받으라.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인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려주신 것입니다. 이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가장 좋아하는 사람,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누가복음 8장 15절 말씀 읽습니다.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신하는 자니라. 아멘. 만약 누군가 목사님 어떤 사람이 좋은 사람인가요? 물으신다면 저는 바로 착한 사람입니다. 이렇게 얘기할 것 같아요. 목사님은 어떤 사람이고 싶으세요? 그러면 저는 잘 나가는 목사, 큰 교회 목사, 예. 아닙니다. 착한 사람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착한 사람. 목사님, 우리 교회 비전은 무엇인가요? 만약에 물으신다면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받는 교회, 하나님 앞에서 착한 교회인 것이. 목숨 걸고 사역하고 열심으로 선교하는 것 다 아름답고 좋지만은 먼저 하나님 앞에서 착한 교회.
그게 종이죠. 말씀을 받지 않는데 어떻게 말씀을 전하겠습니까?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데 어떤 열심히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겠습니까? 먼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받는 교회, 이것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인 것입니다. 이렇게 되게 하시려고 우리 마음에 말씀을 심어주시기 위하여 십자가로 우리 마음의 묵은 땅을 기경해 주신 농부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그 하나님의 선하심을 우리가 맛보아 알기에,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이 말씀을 사무치도록 사랑하고, 이제는 말씀을 향하여 우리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이 말씀을 참 귀히 여기고 말씀을 향해 달려갈 수 있는 참 복 있는 교회, 복된 성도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